기억력 훈련으로 좋아질 수 있어요. 자꾸 까먹는 건 나만 그런 걸까요? 외웠다고 생각했는데 왜 막상 기억이 안 날까요? 안녕하세요. 당신의 마음 바리스타 마음카페입니다. 기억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충분히 훈련으로 키워질 수 있는 능력입니다. 책을 덮고 스스로 떠올려보는 연습을 해보세요. 이걸 테스트 효과라고 합니다. 하루에 몰아서 공부하기보다는 며칠 간격으로 나눠서 반복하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. 이건 간격 효과라고 하죠. 그리고 수면, 절대 빼놓을 수 없습니다. 자는 동안 배운 내용이 장기 기억으로 저장됩니다. 무조건 외우기보다 감정과 연결시키는 게 더 오래갑니다. 그리고 하루 20분 걷기. 이것만으로도 뇌가 깨어나고 기억력과 집중력이 좋아질 수 있어요. 심리학은 이렇게 말합니다. 기억은 저장보다 꺼내는 습관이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물어보면 어떨까요? 나는 지금 내 기억력을 훈련하고 있을까? 지금부터 당신의 뇌는 달라질 수 있어요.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 당신의 하루를 응원하는 여기는 마음카페였습니다.